YG엔터테인먼트 양현석 대표 프로듀서가 걸그룹 블랙핑크, 블랙핑, 지수 제니로제 리사, 의 올해 활동 계획에 대해 밝혔다. 양현석은 8일 From YG를 통해 블랙핑크에 대한 계획을 밝혔다. 먼저 양현석은 블랙핑크의 신곡 발표는 3월 중 하순경으로 예정하고 있다. 다수의 신곡들이 실린 EP 앨범의 형태라고 말했다. 이어 신곡 발표가 적다는 팬들의 지적에 대해선 신곡을 자주 발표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지금 블랙핑크에게는 얼마나 더 퀄리티 있는 곡과 완성도 높은 뮤직비디오, 이번에도 충분히 기대하셔도 좋다고 자신의 생각을 밝혔다. 특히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블랙핑크의 미국 활동에 대해서 양현석은 미국과 유럽 시장은 블랙핑크에게 블루오션과 같은 시장이 아닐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다. 이어 그간 데이터 분석으로 인한 기대감이다. 또한 미국에서 유니버셜 뮤직의 총회장인 루션 그레인지과 인터스코프 레코드의 잔제닉 회장을 만나 협의하는 과정에서 이들이 블랙핑크에 대해 많은 애정을 지니고 있다는 점과 성공적인 프로모션에 대한 고전했다. 다음은 YG엔터테인먼트 양현석 대표 프로듀서의 공식 입장 전문이다. 슬래시 블랙핑크의 신곡 소식을 이어갑니다. Q 블랙핑크의 신곡 발표는 언제쯤으로 계획하고 있는가? A 블랙핑크의 신곡 발표는 3월 중 하순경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신곡들이 실린 EP 앨범의 형태입니다. 블랙핑크가 데뷔 연차에 비해 발표곡이 적은 편이라 팬들의 가장 큰 바람은 신곡을 좀 더 자주 발표해줄 것과 많은 신곡, 저 역시 잘 공감하고 있으며 팬 여러분들의 요청을 충족시켜드리지 못하고 있는 점 늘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신곡을 자주 발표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지금 블랙핑크에게는 얼마나 더 퀄리티 있는 곡과 완성도 높은 뮤직. 오는 3월로 예정된 블랙핑크의 신곡 발표는 지난해 6월 발표한 타이틀곡 뚜두뚜두가 실린 EP 앨범 이후 약 9개월 만인데요. 테디를 통해 블랙핑크의 신곡들을 처음 접한 저희 반응을 떠올리자면 제가 상상했던 그 이상의 곡들이었기에 깊은 안도에 충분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Q 제니 솔로에 이어 예고할 로제의 솔로곡은 언제 발표할 예정인지. A 로제의 솔로곡은 블랙핑크의 EP 앨범 발표 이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로제의 보컬에 가장 잘 어울리는 선곡을 끝마친 상황이며 리사와 지수의 솔로곡도 꾸준히 잘 준비 중에 있습니다. 2019년 올해 안에 블랙핑크의 두 번 컴백과 로제, 리사, 지수 순으로 나머지 3명 멤버들의 솔로곡을 모두 발표하는 것이 저희 바람이자 목표입니다.
Q 미국에서 블랙핑크의 방송 출연 소식이 조금씩 발표되고 있는데 본격적인 미국 프로모션은 언제부터 진행되는가? A. 블랙핑크는 4월 12일과 19일 미국에서 가장 큰 페스티벌 중 하나인 코첼라의 메인 스테이지를 시작으로 몇 달간 미국과 유럽 투어를 예정하고 있는데 유니버설 뮤직과 인터스코프 레코드사의 지원으로 유명 TV 프로그램뿐 아니라 라디오, 잡지, 신문 등 많은 프로모션이 진행될 예정인데 다행히 3명의 멤버들이 영어가 가능하여 좀 더 다양하고 활발한 프로모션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Q 제작자로서 블랙핑크의 미국 진출을 어떻게 전망하는가? A. 이건 어디까지나 저희 개인적인 주관과 분석입니다만 1996년에 데뷔한 5인조 여성그룹 스파이스걸스가 마지막으로 기억될 만큼 지난 십수년간 미국과 유럽에서 인기 있는 걸그룹을 찾아보기 힘들었는데 그 이유는 아마도 때문에 미국과 유럽 시장은 블랙핑크에게 블루오션과 같은 시장이 아닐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그간의 데이터 분석으로 인한 기대감인데 블랙핑크의 마지막 발표곡 두두두두의 각국별 youtube 조회수를 분석해보면 수입은 미국이 1위이며 조회수로는 미국이 5위, 브라질과 멕시코가 각각 7위와 9위, 프랑스와 러시아, 영국, 독일이 20위권 안에 있기에 블랙핑크의 해외 프로모션이 이루어질 경우 해당 국가들의 지표도 더욱 상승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미국에서 유니버셜 뮤직의 총회장인 로션 그레인지과 인터스코프 레코드의 잔 제닉 회장을 만나 협의하는 과정에서 이들이 블랙핑크에 대해 많은 애정을 지니고 있다는 점과 성공적인 프로모션에 대한 YG는 파트너들과 함께 블랙핑크의 성공적인 프로모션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위너와 아이콘 등 소속 가수들의 신곡 발표 소식을 들고 다시 찾아 감사합니다.